우리 도령이랑 아씨들 사진 찍으러 오세요. 사도 얼른 와. 네, 하영이도 오세요. 너무 귀여워. 너무 진짜. 우리나라 옷이 너무 예쁘지? 한복 입었어요? 한복.
오.
하영이도 준비를 했어요. 우리 아씨들. 안주가 엄마 하나 잘못 간 것 같아.
아, 잘못.
그쵸? 에이, 하영아, 이뻐지려고 했는데 엄마가, 그치?
준호야. 준호야.
주야겠지, 진호야, 사랑. 잡아라, 잡아라, 우리 도령들. 잡아볼게. 아우, 좋아. 잡아라, 잡아라. 우리 별이도 잡아볼까요? 우리 아씨들아. <laughs> 너무 이쁘다. 이온이도 어서 오세요. 아, 그 이뻐라. 이온이 영원히 여기 가운데로 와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친구가 또 있으니까 여기 앉을게요.
아, 그럼 조금씩 더 붙어서 다 같이 찍어볼까? 우리 친구랑? 사도 어서 오세요.
누나도 이거야?
하영아, 옆에 있는 이뻐? 별이 이뻐? <laughs> 언니 다 이뻐.
누나.
아, 머리 자르고 왔구나.
가만히 있네.
어.
앉아도 돼. 설인 여기 앉으면 어른이 괜찮아.
엄마 좀 만져줘.
귀여워. 모자도 이렇게 안 벗고 잘 쓰고 있어.
엄마 좀 만져줘.
아, 싫어 싫어. 서야, 서야 뭐야, 오랜만이어서 낯설어. 그치?
준호야.
아, 별이 옷에는 그게 있어. 하영 옷은 없는데. <laughs> 하영아, 너도 머리 썼어.
서아야, 표정이 왜 그래?
엄마 무슨 옷 입혀주셨어? 공주님 옷 입었어?
음.
자, 우리 이쁜 옷 입고 이쁘게 가요.
아이고, 아이고, 안 돼. 하영아. 친구. 아, 이쁘다 해야지. 아, 이쁘다.
오.
자, 이제
뭐가 그렇게 똘똘하다.
어머, 어머.
자,
어떡해, 너무 잘한다.
자리 왔어요. 자, 친구들아, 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자, 한 번 더. 두 손을 모아서 하나, 둘, 셋, 야! 예? 던져보는 거야? 자, 우리 따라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아직 던지는 게 낯선 친구들도 있어요. 흔들어 흔들어 던져보는 거야. 우리 하영이도 하나, 둘, 셋, 슈! 던져줘.
자, 우와.
던져주는 거야? 야, 엄마가 뭐해? 야, 우리 한복 이렇게 잘 어울려. 어? 현아, 느낌이 어땠어? 말랑말랑하지? 푹신푹신. 어우, 진호 재밌어요. 로나 인형같이 이거. 한복 주체 말려나 보네. 자, 우리 손가락 던지고 놀고 있을 때 선생님이 또 다른 오늘 우리나라의 놀이기구를 알려줄게. 친구들, 이게 뭐야? 아이, 정말 알록달록해. 그치? 이거는 별로야. 자, 우리 쟁이 들고서는 이게 뭘까? 이게 뭘까? 흔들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위로 던지고 높이 올라가라. 자, 우리 엄마가 일어나서 발로 차는 것도 한번 보여주셔도 돼요. 우리 엄마 뻥 축구공처럼 뻥. 슈슈슈. 잘했어. 어우, 이상했어. 이거 다시 다시. 어우, 너무 이뻐라. 선생님까지 그래, 그치? 아이, 별로야, 별로야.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치? 선생님이 뭘 또 다른 것도 줄게. 저희 쟁이랑 물가락 사진 많이 찍어주셨으면 우리 가만히 계시고 알겠습니다. 네, 우리 한번 꺼내가지고 던지고 놀아볼게요. 자, 친구들아, 우리 모두 꺼내볼게요. 하겠습니다. 친구들아, 다 같이 우리 작은 별 부를게요. 하나, 둘, 셋. 반짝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와, 우리 친구들아, 아프지 말고 우리 올 겨울도 우리 쑥쑥 크면서 보내도록 하자. 친구들아, 우리 별님 안녕 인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자, 선생님 다시 불 켜줄게. 자, 불이 갑자기 켜지면 우리 엄청 놀라실 거야. 우리 이제 한복이랑 자구도 정리하고 우리 엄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